안녕하세요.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기본형 제품부터, 기본형 제품은 집에 있는 TV를 통해서 노래 가사 화면도 그리고 내 목소리도 반주 소리도 집에 있는 TV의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제품들로 구성되어져서 집에 설치하는 고정식 세트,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셔서 집에 있는 TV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기계 케이스에 모니터, 반주기, 앰프, 그리고 마이크 장착해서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쉽고 빠르게 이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